안녕하세요, 데빌즈입니다. 오늘 한번 듀얼, 뭐지? 이게 듀얼 어쨌든 그런 게 있는데요. 그 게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와우! 와우! 자, 맞다. 저 멤버를 구했습니다. 하하. 멤버는 누구 구했냐면요. 음, 서명성님이라고 구독티비인데요. 그분하고 멤버인, 그분이 이제 멤버인데요. 같이 이제 방송을 찍기로 했어요. 맨날은 아니고요. 가끔씩입니다. 제발 후구, 오케이, 나이스죠?
메인.
유, 내가 할 차례야. 자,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. 카드를 뒤집 차례를 마치겠어.
내 차례야.
드로우.
카드를 뽑겠어.
오케이. 망했죠? 하하하.
간다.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.
일제 얘를 이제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.
배틀이다. 부탁한다. 몬스터로 공격. 내 차례는 끝이야.
간다. 내 차례다. 드로우.
겁먹은 건가?
헤헷.
나와라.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.
얘 지금 그냥
차례를 마치겠어.
내 차례야.
죽으려고 하는 거네.
카드를 뽑겠어.
우와.
좋아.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.
음.
배틀.
잘 가세요.
간다. 몬스터로 공격.
아직 멀었어.
이번 직접 공격할게요. 모르기는 무슨, 하하.
간다. 몬스터로 직접 공격한다.
이, 이 정도쯤이야.
뭐 이 정도쯤인가? 하하.
차례를 마치겠다.
이런 것쯤.
내가 진짜 뭘 노리고 있는지 알아채지 못한 거냐?
드로우. 부탁해. 몬스터를 공격 차례를 넘기겠다.
이상한데. 느끼하다.
이대로 밀어붙이겠어. 내 차례다. 드로우.
얘 내고 싶은데 되려나? 어, 오케이.
이게 내 비장의 카드이자 최강의 신복 블랙 매지션!
자, 한번 끝내보도록 하죠. 너 끝낸다. 내가.
이제 끝이야. 가라! 블랙 매지션! 블랙 매직!
하하.
난 이
메인.
지금 삼 분 찍었습니다. 오케이. 오! 에스알? 자. 음. 자. 뭐 여기 애들이 많네. 너무 쉽구만, 하하. 근데 저 이거 컴퓨터라고 같이 삼 들어가면 전 이거 그냥 날라갑니다. 하하. 사람들이 얼마나 센데요. 성공. 음, 성공은 잘 못하는데 망했네. 하하. 오, 카드는 오케이.
내 차례야.
일단 얘부터 일단 소환하고요.
부탁한다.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. 카드를 뒤집어 놓겠다.
근데 이렇게 한 번에 두, 두 번 낼 수 없습니다.
내 차례는 끝이야. 내가 할 차례야. 카드를 뽑겠어.
자,
지금이야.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. 내 차례는 끝. 내가 할 차례야. 카드를 뽑겠어.
음, 넌 체력. 오케이. 다 밸런스 볼 경, 경화. 경, 아, 다 밸런스를 봤는데, 얘가 제일 좋네요, 그나마.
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. 몬스터 효과 발동. 배틀.
자, 끝내버린다.
몬스터로 공격하겠어.
잘 가, 잘 가셈.
간다.
바로 직접 공격!
내 계산이 틀렸나?
아니, 그러니까 공격까지 그랬니?
틀린 건가? 나와라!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!
아니, 얘들 왜 공격 표시밖에 안 해?
이대로 밀어붙이겠어. 내 차례다! 드로우!
아, 마법사 쪽 안 나왔는데? 얘 마법사 쪽인가? 오케이.
수중의 패서 마법 발동! 간다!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! 몬스터 효과 발동!
하하하. 봐주지.
차례를 마치겠다.
계산이 틀린 건가?
넌 내 놀이 상대가 돼줘야겠어.
내 계산대로 흘러가고 있어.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! 차례를 넘기겠어.
이대로 밀어붙이겠어. 내 차례다! 드로우! 간다! 몬스터를 재물 소환!
끝낸다.
몬스터 효과 발동!
자, 잘 가시게나.
배틀!
바이바이.
끝이야. 몬스터로 공격! 멋진 듀얼이었다.
오케이. 또 얘들 없나? 오, 내가 있구만. 얘, 얘 조금 셀 것 같은데? 나랑 똑같은 머리니까. 허허허. 장난입니다, 여러분. 하하.
네가 구사할 수 있는 최고의 전 카드를 엎어두겠어.
카드를 뒤집어 놓겠다. 카드를 뒤집어 놓겠다. 내 차례는 끝이야.
이제는 쉽게 공격 못할 것이다.
내 차례야. 카드를 뽑겠어. 지금이다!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! 내 차례는 내 차례야!
기대, 기대 조금 안 됐구만.
카드를 뽑겠어. 좋아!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! 배틀!
끝낸다.
몬스터로 공격하겠어! 이제부터가 진짜야!
진짜는 아니란다.
부탁한다! 몬스터로 직접! 넌 아직 멀었어. 넌 내 놀이 상대가 돼줘야겠어. 겁먹은 건가? 내 차례는 간다! 내 차례야! 카드를 뽑 승리의 퍼즐은 모두 맞춰졌다. 좋아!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!
너는 마법 카드는 없냐?
내 차례는 끝이야. 내가 할 차례야!
오, 그나마 조금 쓸만.
카드를 뽑겠어.
미안하다. 미안해.
간다! 몬스터를 재물 소환!
엄청 센 열 내가 보냈다. 크하하, 크하하.
배틀! 자, 간다! 몬스터로 공격한다!
잘가.
난 미래를 믿는다. 차례를 마쳐 난 결코 난 내 카드를 믿는다. 드로우! 간다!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! 차례를 이대로 밀어붙이겠어. 내 차례다! 드로우!
아,
수중의 패서 필드 마법 발동!
끝낸다.
배틀! 이것으로 끝을 내겠어. 몬스터로 공격!
왠지 내가 당한 것 같은데.
멋진 듀얼이었다.
자, 이제 끝났습니다. 재밌게 보셨나요? 잠시만 일단 보상부터 받고요. 오, 이 좋네. 괜찮구만, 자네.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